케네스해긴치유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이백칠십팔 강입니다. 이백칠십팔 강 제목은 이런 교회에 다니고 싶어라, 이런 교회에 다니고 싶어라, 이런 제목입니다. 요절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삼십 절입니다. 잠언 십오 장 삼십 절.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다시 한번요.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이 하반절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영어 성경 보니까 Good news gives health to the bones, 뼈 bones, 또는 good news gives refreshes the bones, refreshes the bones, 뼈를 아주 상쾌하게 새롭게 한다 그 말이죠. 자, 여러분은 어떤 교회를 다니고 싶습니까? 또 여러분 중에 목회자 분들이라면은 어떤 교회로 목회하고 싶습니까? 구원의 진리와 성도로서 바른 삶을 살도록 가르치고 지도하는 교회는 목회자든 평신도든 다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계시 말씀인 성경을 성령님의 조명으로 바르게 가르치는 교회면 좋은 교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기본적인 가르침에 충실하여 은혜를 끼치면서 성도들이 주일 예배를 통해서 더 풍성한 것을 얻고 다음 주일도 기대를 갖게 한다면 더 좋은 교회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 제가 더 좋은 교회라고 칭하는 교회는 예배에 참석한 성도들이 말씀의 은혜를 받을 뿐 아니라 또한 영육간에, 영육간에 큰 힘을 얻고 기쁜 마음으로 예배당 문을 나설 수 있는 그런 교회를 말합니다. 제 레마 바이블 신학교 은사이신 키이스 모어 목사님이 목회하는 Faith Life Church, 생명, 믿음 생명교회 Faith Life Church가 바로 그런 교회 중 하나라고 판단되어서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지난번 주일 십일월 구일 주일에 저는 이 교회에서 대단히 은혜로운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광고 시간이 되자 사회자가 나와서 전국과 세계로부터 받은 간증을 읽어 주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 간증입니다. 첫 번째 간증은 주택을 얻은 간증이었습니다. 우리는 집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의 재정을 증가시켜 주셔서 막판에 자금이 들어오게 하여 우리가 원하는 집을 살 수 있었어요. 그뿐 아니라 새 티비, 새 잔디 깎는 기계, 새 소파, 새 침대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의 비전 리스트에 올라 있었는데 때가 되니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미국에서 집을 새로 장만한다는 건 쉽지 않는데 이렇게 집을 장만했다 그런 얘기죠. 자, 두 번째 간증은 저 멀리 인도의 나가랜드에서 보내온 간증입니다. 우리는 매우 가난했습니다. 키이스 모어 목사님의 교회 온라인 예배에서 목사님의 메시지를 듣고 지역교회에 출석하면서 섬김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말씀에 굶주려 있었, 굶주려 있었는데 모어 목사님의 믿음학교 메시지를 통해 페이스 스쿨 믿음학교 메시지를 통해 심고 거둠의 믿음을 배웠습니다. 일 년 전부터 믿음으로 심기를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넘치도록 풍성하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지금 저희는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입니다. 두 손 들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귀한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해주신 모어 목사님과 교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세 번째 간증입니다. 내 딸이 여섯 살인데, 여섯 살, 여섯 살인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더니 배가 아파 죽을 지경이라면서 엄마 치유 기도해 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낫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는데 십 분도 안 되어 딸이 나았다면서 엄마 다 나았어요. 이제 교회 갈 준비를 해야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린이 주일학교와 성인반에서 가르쳐 주신 것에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이제 네 번째 간증입니다. 우리는 의료비, 의료비 빚진 게 만 오천 달러였는데 다 갚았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도 큰 돈이라 압도될 지경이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계속 조금씩 꾸준히 갚아 나갔는데 마침내 다 갚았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미국은 의료비가 굉장히 비싸서 <clears throat> 웬만하면 수술도 못 받잖아요. 근데 만 오천 불을 다 갚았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간증입니다. 나는 삼 년 전에 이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했어요. 또 내 여동생 부부에게 얹혀서 삼 년간 함께 살고 있었지요. 나는 모어 목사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내가 거처할 곳, 내가 거처할 곳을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심기 시작했어요. 구월 초에 함께 일하는 사람이 내게 전화하기를 자기의 모바일 홈을 어떻게 할지 하나님께 구하고 있었는데 자매님이 생각나서 전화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을 그녀의 마음에 새겨 놓으셨던 것이죠. 그녀가 자기의 모바일 홈을 그냥 주셨는데 공간이 아주 넓어요. 킹 사이즈 침대와 거실 가구와 식탁 테이블과 의자와 찬장과 전자레인지와 세탁기와 드라이어까지 주셨어요. 나는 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에 감사하여 즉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나는 지난 구월 십일에 이사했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이제 여섯 번째 간증입니다. 나의 부모님은 지난 이십이 주 동안 키이스 모어 목사님의 믿음학교 페이스 스쿨 메시지를 정기적으로 들으셨어요. 하룻밤에 한 편씩 들었습니다. 나의 아버지는 믿음으로 기능하는 법을 전혀 알지 못했어요. 약 삼 개월 전에 아버지가 말, 영어로 horse, 그러니까 저 타고 다니는 말 있죠, 말. 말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나는 누나, 눈알을 굴리며 대답했죠. 별일이네요, 아빠. 아빠 나이가 몇 살인데 별일이네요, 아빠. 아버지는 지금 팔십이 세, 팔십이 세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자기에게 말을 한 필 줄 것이라고 마음에 새겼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내게 말한 대로 이루어졌어요. 바로 어제 길 잃은 말이, horse, 길 잃은 말이 하나, 한 마리가 우리 집 마당에 나타났어요. 아버지는 그 말의 주인을 금방 알아차렸죠. 주인네 부부가 저와 저희 아버지께 말하려고 오셨어요. 그 말은, 그 horse, 그 말은 대학에 다니는 딸의 소유인데 지금은 그 말을 탈 시간이 없다면서 아버지께 그 말을 키우고 싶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아주 나이스하고 젠틀한 아홉 살짜리 말인데 갑자기 아버지가 새 주인이 되셨, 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묻기를 하나님께 말을 달라고 기도했느냐고 물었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누군가가 내게 말을 줄 것이라는 걸 알았지. 내가 말을 원했고 그래서 말을 달라고 구했거든, 기도했거든. 할렐루야. 자, 여러분, 이런 간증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저는 은혜와 감동, 감동을 받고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 어찌 이럴 수가 있는가? 키이스 모어 목사님이 등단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을 배우기에 너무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또 너무 이른 나이도 없습니다. 여섯 살이든 팔십이 세든 여러분의 나이가 얼마든 하나님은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하신 것을 여러분에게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그리고 또 이 교회는 해마다 재향군인의 날, 미국에서는 십일월 십일일을 재향군인의 날로 이렇게 기념하는데, 재향군인의 날을 맞으면 군 복무를 경험한 성도들을 이렇게 세워서 주요 카드를 선물로 주면서 격려하고 축복기도 해줍니다. 가장 귀한 가치는 자유, 영어로 프리덤, 가장 귀한 가치는 자유인데 국가의 힘이 강해야, 나라의 힘이 강해야 자유를 지킬 수 있다면서 군복무 마친 성도들을 힘있게 격려하는 걸 보고, 아, 미국의 힘이 여기에 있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섯 편의 간증을 듣고 또 재향군인들, 그 수십 명 되는 재향군인들을 격려하는 것을 지켜본 성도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또 무엇을 느꼈을까요? 이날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돌아갔을까요? 그들의 마음에는 무엇이 가득했을까요? 주일 오후와 저녁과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이런 good news가 그 주위로 많이 많이 퍼져나가겠죠. 전통적으로 말이죠. 예배를, 예배는 드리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니까 경건하고 거룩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은 여러분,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배는 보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기만 한 게 아니라 예배는 우리 눈으로 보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와서 뭘 봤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봤어요. 하나님의 역사심을 봤어요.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보았던 거죠. 예배당에서 참석한 성도들의 얼굴과 차림새와 말과 자세와 태도와 인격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또 설교하시는 목사님의 일거일동을 보고 은혜를 받습니다. 단순히 메시지 내용에서만 은혜를 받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목사님의 설교 메시지 은혜에서만 은혜 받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 예배 환경의 모든 세팅 가운데서 전부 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 그 말이죠.
오늘 요절 보십시오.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좋은 기별이란 말은 영어로는 good news입니다. Good news. 좋은 소식, 복된 소식이죠. 자, 영어 성경 보면 더 풍성합니다. Good news gives health to the bones. Good news, 좋은 소식은 gives health to the bones. 뼈에다가 건강을 준다. 또 good news gives, uh, good news refreshes, refreshes the bones. 좋은 소식은 뼈를 아주 새롭게 한다. 신선하게 한다. 또 다른 역본을 제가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기쁜 소식은 건강에 좋다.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또 좋은 소식은 사람을 낫게 한다. 여러분의 새번역 성경입니다. 또 뼈를 기름지게 한다. 뼈를 보양한다. 보양. 또 뼈를 강화시킨다. 또 기운을 북돋아준다. 더 기분을 좋게 한다. 뼈의 원기를 돋아준다. 또 행복과 건강을 준다. 몸에 건강을 준다. 뼈를 건강하게 한다. 영을 살리고 건강을 새롭게 한다. 이렇게 등등으로 영어 성경은 여러 번역본마다 이렇게 다르게 표현했는데 전부 다 뭡니까? 뼈와 몸을 건강하게 하고 튼튼하게 하고 새롭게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뭐가 그렇게 한다고 그랬어요? 예배 중에 나오는 기쁜 소식, 좋은 소식, 굿뉴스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이 가장 기쁜 소식이고 굿뉴스입니다. 그러게 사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을 보려고, 예수님을 만지려고, 예수님을 들으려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천지사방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지금 이 땅의 모든 주님의 교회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성령님도 계십니다. 또 하나님도 계십니다. 맞죠? 근데 사람들이 몰려드나요? 미국 교회, 유럽 교회, 아시아 교회, 한국 교회, 일본 교회, 동남아 교회 사람들이 몰려듭니까? 그 예수님도 계시고 성령님도 계시고 하나님도 계시는데 그 예수님 몰려듭니까? 사람들이 몰려듭니까? 몰려드는 사람보다 오히려 요즘에는 나가고 싶은 사람이 더 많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키이스 모어 목사님의 교회에는 매주일 사람들이 몇 사람씩 모여듭니다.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열 명. 매주 거의 매주 지켜보면은 사람들이 몇 사람씩 몇 가정씩 모여듭니다. 브랜스, 브랜슨의 교회도 모여들고 또 플로리다 사라소타에 있는 교회도 모여듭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 가면, 그 교회에 가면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으니까요. 또 거기에 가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으니까요. 거기에 가면 내 뼈가 윤택해지니까요. 거기에 가면 기분이 더 좋아지고 영을 살리고 건강과 행복을 강화해 주니까요. 또 거기에 가면 내 몸에 병이 떠나고 치유가 일어나니까요. 거기 가면 영육의 힘이 솟구쳐서 또 한 주간을 힘있게 승리할 수 있으니까요. 영육의 힘이 솟구쳐 가지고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육신을 이기고 마귀 이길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생기니까 거기에 가는 거죠. 여러분, 이런 교회에 다니고 싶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이제 오늘의 치유 말씀 한 구절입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칠 절입니다. 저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아멘. 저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아멘. 이제 고백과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다섯 문장입니다. 첫째, 나는 예배마다 은혜를 받고 기쁨과 도전과 새로운 힘을 얻습니다. 아멘. 나는 예배마다 은혜를 받고 기쁨과 도전과 새로운 힘을 얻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나는 교회 예배에서 풍성한 생명의 은혜와 힘과 축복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나는 교회 예배에서 풍성한 생명의 은혜와 힘과 축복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 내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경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내 삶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경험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번째, 사람들은 나의 얼굴과 언행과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봅니다. 아멘. 사람들은 나의 얼굴과 언행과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봅니다. 아멘, 아멘. 다섯 번째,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치유를 받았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치유를 받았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여러분, 오늘 메시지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여러분의 교회 예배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늘 메시지 듣고 여러분의 교회 예배를 내년부터는 이제 십일월, 십이월 준비하셔가지고 여러분 교회 예배를 내년부터는 새롭게 정비하시고 새롭게 프레임을 짜고 전략을 짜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갑자기 하지 마시고 서서히 천천히 조금씩 여러분 교회 환경에 따라서 그렇게 지혜롭게 하시면 좋을 줄 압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믿음학교 일, 믿음학교 일. 이건 제가 믿음혁명 일 그 책을 이 배다해 출판사에서 이렇게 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예쁜 책으로 또 이렇게 냈으니까, 이렇게 이제 정식 책이니까 여러분이 책을 구입해서, 이게 바로 키이스 모어 목사님의 그 믿음학교 메시지입니다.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게 퍼져가지고요, 여러 나라에서 이걸 지금 청취하고 있는데 그 간증이 매 주일마다 전 세계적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책을 통해서 믿음의 열매, 믿음의 그 응답을 받으셨으면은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 저 산에 보면은 단풍이 지고, 어, 이제는 이제 십일월도 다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모두 승리하시며 다음번 영상까지 모두 강건하시기를, 그리고 영이 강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주변에만 알려주시고 여러분 모두 교회마다 치유사역할 수 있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승리하십시다.